안녕하세요, 기현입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하루에 오 분, 십 분씩 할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사실은 영어에 대한 제 기본적인 생각은 이래요. 영어를 말하고 듣고 쓰고 읽고 이렇게 영어에 노출되고 영어를 활용하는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원어민들 어떤지 생각해 보시면 알겠죠? 우리가 한국어를 잘하는 이유는 한국어로 항상 말하고 듣고 쓰고 읽고 하기 때문에 잘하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가 영어 공부만 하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사람마다 다 상황이 다른데 어떤 사람은 하루에 오 분, 십 분 정도 투자하는 것도 안 하는 것보다 나을 거예요. 유학을 가지 않은 상태에서 한국에서 그냥 매일 일상생활에서 조금씩 조금씩 영어를 접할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해 볼게요. 첫 번째 방법은 한국인 중 영어를 말할 대상을 정해요. 당연히 원어민과 대화하는 게 가장 좋지만 한국에서 살다 보면 그 기회가 없는 경우가 많죠. 가까운 가족이나 같이 옆에 자주 있는 사람, 친구 중에서 영어에 대한 마음이 맞는 사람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의 경우는 남편인데 저희 대화의 한 백분의 오 정도, 오 퍼센트 정도는 영어로 말을 해요. What are we gonna eat today for dinner?
Bibimbap.
Bibimbap.
Mm-hmm.
Really?
Yes.
Are we gonna order? Take out? Uh, but too, too much bibimbap. 그거 너무 많아, 양. The portion is too large.
It's okay. I can handle it.
I'm shooting a video about, uh, learning English.
Okay.
Okay. What's your tip? How did you become so fluent in English?
I'm not fluent in English.
I know you have some tips.
What?
<laughs> Watching Friends. <laughs>
But it doesn't help if you just watch it for fun.
Oh, I don't agree.
Yeah. Okay.
<laughs> Did you watch, uh, the T V show with subtitles?
I used to. When I was younger, I watched Friends a lot with English subtitles because I, yes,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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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with English subtitles? Not Korean subtitles?
no, because I wanted to study English.
Why?
Yeah.
Wow, you are so enthusiastic.
I was really into, you know, English at the time.
와. 아니면 저는 가끔 엄마랑 동생한테도 일방적으로 그냥 영어 할 때 있어요. 그냥 Hi, how are you? 이렇게 <laughs> 말하거나 정 안 되면 혼잣말도 좋습니다. 내가 나에게 계속 영어를 말을 하는 거죠. 두 번째 방법은 영어로 검색해서 소리 내서 읽기입니다. 여러분이 궁금한 게 있잖아요. 그걸 네이버에만 치지 마시고 영어로 구글에 검색해 보세요. 예를 들어 저는 지금 임신을 했는데 아이를 어떻게 행복하게 키울 수 있는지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영어 공부도 할 겸 구글에다가 how to raise a kid, 뭐 how to raise a happy kid 이런 거를 찾았어요. 그랬더니 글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 중 하나 골라요. 마음에 드는 거. 그 다음에 그걸 소리 내서 읽어요. 이게 되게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지만 사실 하루에 오 분, 십 분 정도 읽으면 어, 이게 또 입이 아파요. <laughs> 그래서 그 정도 읽으면 딱 좋아요.
Mealtime was more influential than time spent in school, studying, attending religious services, or playing sports. Doesn't work for your family schedule? It doesn't have to be dinner, and it doesn't have to be every night.
세 번째 방법은 인스타그램에 영어 해석을 다는 거예요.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이 있으면 쓰는 문장을 영어로 한번 바꿔서도 밑에 영어로도 써보세요. 약간의 용기가 필요하긴 한데 제가 인스타그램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뭐 블로그나 유튜브나 이런 것들에 비해서 시간이 적게 걸리고 인스타그램은 글이 짧잖아요. 아니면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영어 자막을 달아도 좋아요. 우리 영상 편집해주는 편집자 소소가 자신의 유튜브 영상을 만들 때 자막을 영어로 달았더라고요. 보니까 영어 공부할 겸 해서 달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유튜브에 영어 자막 다는 거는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린다는 점, 네, 알아두시고요. <laughs> 네 번째는 내가 영어를 말하는 거를 영상으로 찍는 거예요. 제가 독일어 공부하면서 찍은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Hallo, 안녕. Ich bin 기연. 나는 기연입니다. Wie, wie heißen, wie heißen Sie? 이름이 뭐예요?
영상 찍은 거는 올려도 되고 안 올려도 되고요. 어느 정도 영어 수준이 되면은 영어 스크립트를 내가 써서 그걸로 유튜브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는 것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영어 공부 방법인데 이거는 오 분, 십 분으로 하루에 될 만한 것은 아니고요. 다섯 번째 방법은 유튜브 틀어놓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유튜브를 그냥 틀어놓는 거예요. 저는 지금은 유튜브를 보면은 거의 다 알아들어요. 근데 처음에는 이러지 않았어요. 근데 그럴 때 그냥 못 알아듣는다고 아예 그냥 안 듣는 것보다 틀어놓고 내가 거기에 꼭 집중을 안 해도 돼요. 내가 좋아하는 영상이 있거나 좋아하는 주제가 있으면 그거를 반복해서 그냥 틀어놔요. 그러면 그 사람의 그 말하는 인토네이션이나 이런 게 익숙해지고, 그리고 그 중에 내가 아는 단어도 좀 들리고, 내가 좀 더 관심이 가면 좀 더 귀 기울여서 들어보고, 그러다가 또 그냥 흘러보내고. 이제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이 금방 지치는 이유가 이런 영어로 백 퍼센트 된 영상을 내가 공부를 하겠다 해가지고 막 예를 들어 드라마 같은 거 자막 없이 그냥 본다 이러면 못 알아듣기 때문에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설거지하거나 청소할 때 그냥 틀어놓고 그냥 들리면 듣고 안 들리면 말고 이 정도로 하면 어차피 이거 내가 사이드로 하는 거고 설거지를 하고 있으니까 아니면 청소를 하고 있으니까 그냥 그 정도로 틀어놔요.
Prepare for that natural disaster when it is to educate yourself. Mamas, knowledge is power, and the more knowledge learning and putting into your toolbox now, practice them, because that way When you're in the throes.
저희 이모가 시카고에 삼십 년 정도 전에 이민을 갔었는데 그때 이모가 영어를 전혀 못했어요. 영어로 그냥 티비를 틀어놨대요. 그냥 계속 틀어놨는데 처음에 전혀 못 알아듣다가 몇 년 지나니까 이게 들리더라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물론 이제 틀어만 놓는다고 영어가 는다 이건 아니고요. 다른 영어 공부랑 병행도 하고 또 틀어놨을 때 중간중간 집중을 해서 들어 는 이런 것들이 다 도움이 되는 거죠. 여섯 번째 방법, 듀오링고를 활용해 보세요. 이거는 제가 영어 공부할 때 하는 방법 아니고 영어로도 해보긴 했는데 영어는 좀 기초이신 분들 추천드려요. 하루에 진짜 한 삼 분, 오 분 게임처럼 재밌게 할 수 있고 계속 퀴즈가 나와서 그거 푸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미 영어가 어느 정도 고급이신 분들은 좀 안 맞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Nein.
Nein. Auf Wiedersehen.
Auf Wiedersehen.
Danke, bis bald.
Danke, danke, bis bald. Ah, see you soon.
Gute Nacht.
Ja, gute Nacht.
Ja, gute Nacht.
일곱 번째 방법은 시리와 영어로 이야기하기. 혹시 아이패드가 있으시거나 아이폰이 있으시면 시리를 활용해 보세요. 내가 대화할 원어민이 없을 때, 물론 이 시리가 제 말을 다 알아듣지는 못해요. 그리고 맨날 뭐 모른대. 그래도 내가 영어를 연습할 수 있는 대상이 맞아요.
I'm so hungry.
I understand eating is the cure for that. One option is capital O K I M S E U E U D A E J J.
What? What time is it now?
It's three twelve p m.
Can you tell me some jokes?
They say you'll never go hungry at the beach because of the sand which is everywhere.
<gasps> Sandwich is everywhere.
여덟 번째 방법은 팟캐스트를 듣는 건데요. 이거는 고급인 분들에게 추천을 드릴게요. 아까 유튜브랑 비슷한 느낌인데요. 팟캐스트에 그냥 한국어로 검색해서는 영어 채널이 나오지 않으니까 영어로 검색하셔야 되고요. 영어 공부에 도움되는 팟캐스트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 English 한번 쳐보시고 그럼 여러 가지 채널들이 나와요. 저는 개인적으로 영어를 한국어로 설명해 주는 것보다는 영어를 영어로 설명하는 그런 영상들을 더 선호하고 그런 팟캐스트들을 더 선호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라벤데어라는 유튜버를 좀 좋아하고 그 분의 목소리가 좀 편안하고 듣기 좋아서 그냥 틀어놓을 때가 많아요.
It's a challenge, but that's that. That's happening. So <laughs> in lieu of what I'm talking about this week, I thought it'd be good to give you guys some tips.
팟캐스트는 유튜브보다 좀 더 길기도 하고 그냥 틀어놓고 이렇게, 이렇게 듣는 거에 최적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팟캐스트가 좋을지 추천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글에 영어로 팟캐스트 recommendation 이렇게 한번 쳐보셔도 좋고요. 아니면 내가 어떤 뭐 헬스에 대한 거 듣고 싶다 그러면 헬스 뭐 팟캐스트 recommend 뭐 recommendation 이렇게 쳐보시면 나올 거예요. 실제로 저는 매일매일 하고 이 중에 하고 있는 방법들이 좀 있어요. 그런데 사실 원어민과의 대화가 아예 아예 제로 없이 영어를 잘하기는 정말 정말 어려운 거거든요. 저는 항상 이 영어를 생각할 때 어린이를 생각해요. 아기가 처음에 엄마 아빠의 그 원어를 계속해서 듣고 머릿속에 이렇게 막 축적이 되다가 옹알이부터 나오기 시작해서 막 단어부터 나오고 엄마, 아빠, 그 다음에 엄마, 밥 이렇게 단어들을 나열하고 밥이 주세요 뭐 이렇게 이렇게 틀리기도 하고 이런 어떤 과정들을 거쳐서 점점 이제 어, fluent 해주는, 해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아기가 원어를 쓰는 사람을 전혀 접촉하지 못했다면 어떻게 언어를 배우겠어요? 만약에 그게 정상황이 안 된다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한국인과의 대화를 하시거나 아니면 외국어를 하는 외국인, 그러니까 영어가 외국어이지만 어쨌든 나랑 영어로 대화를 해야 하는 외국인을 찾아서 교류하셔도 되고요. 아무튼 말이 좀 길어졌는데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다음 영상에서 그러면 봐요. 안녕!